일하러 가는 길. 금, 토 놀아서 너무 좋았었는데 일요일에 일 나가려니까 너무 피곤하고, 아니 사실 피곤하진 않은데 뭔가 좀 so sad. <laughs> 놀고 싶다. 다들 일 찾느라 힘든데 일 쉽게 구해놓고도 일하기 싫어하는 일상. 맨날 놀고 싶어. 여기 와도 똑같은 이런 한국에서랑 맨날 똑같은 고민, 똑같은 말만 하고 다녀. 그래서 뭔가 간만에 이렇게 몸 쓰는 일? 몸 쓰는 일 하고, 어, 그 유명한 스타벅스 한국인으로 일하니까 어, 조금 머리가 살짝 가벼워지는 듯한 느낌 들어서 좋기도 하고, 돌아가면 아, 사무직으로 일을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 <laughs> 이제 잘 참으면서 일할 수 있겠구나 싶기도 하고, 뭐 그런 이런저런 양가 감정이 듭니다. 오늘도 영어 지옥 속에서. 근데 사실 영어만 내가 조금 더 잘 알아들었다면 지금 이것도 이렇게까지 싫고 힘들지 않았을 것 같아. 일하는 것 자체는 진짜 쉽고 커피 만드는 것도 이제 익숙해져서 금방금방 하는데, 그 외적으로 뭔가 누가 나한테 뭔가를 부탁한다거나 손님이 갑작스럽게 뭔가를 말한다거나 하면은 대처가 하나도 안 돼. 내가 한국말이면은 그래도 대처가 다 되잖아. 임기응변에 나름 능한 사람인데 여기서는 영어로 해야 되니까 그게 하나도 안 돼서 그게 나한테 좀 부담이 되는 것 같아. 그래서 영어도 거의 일 대일? 일 대일로 하거나 외국인 친구랑 이야기할 때는 그 정도로 해야 내가 조금 듣고 대답하는 정도인데, 이게 좀 여러 명이 다 섞이고 일하다 보면은 진짜 안 들려가지고 그냥 멍 때리고 있어요. 멍 때리고 있어. 인생이 다 그렇지 뭐. 그래도 한국 있을 때보다는 좀 늘어, 늘었겠지. 오늘 일 가면 내일 또 오프니까 버틸 수 있어.
난 지금 쉬는 시간이에요. 아니, 카메라를 거치할 데가 없어. 잠깐만. 이렇게 찍어야겠다. 케이에프씨 와서 랩 하나랑 감자튀김 시켜서 먹고 있어. 아니, 그냥 아무것도 안 먹을까 하다가 이따 일할 때 힘이 없을까 봐 뭐라도 먹고 있어. 이게 바로 일하는 매장 옆에 있는 곳이라 되게 자주 애용 중. 살면서 스타벅스 음식이랑 케이에프씨 음식을 이렇게 많이 먹, 먹어본 적은 처음이야. 근데 뭐 사실 딱히 다른 것도 막 엄청 맛있고 괜찮은 게 있는 게 아니어서 그냥 만족하면서 먹어요. 뻔한 그 패스트푸드 맛. 가끔 라이스 밀도 먹고. 근데 오늘은 아주 간단하게 해치우고 조금 앉아서 쉬고 싶어가지고 포기했어. 근데 여기는 케첩을 달라고 해야지 주고 아니면은 솔트만 줘요. 너무해. 아, 오늘도 열심히 일하고 열두 시부터 아홉 시까지라 열심히 일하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내일은 오프데이. 오늘 좀 덜 힘들게 할 수 있어. 바이! 매일 같은 날 같지만 오늘은 약속이 있어서 나가는 중입니다. 오늘은 아, 진짜 입을 옷이 없어서 맨날 똑같은 옷만 입고 다녀서 너무 지겹고 나가기 싫고 막 그래요. 하지만 어쩔 수 없지. 다음 달 월급을 타면 한번 세팅 옷을 장만해보겠어.
집에서 가까운 쪽 입구로 내려서 피닉스 파크 안으로 들어가고 있어. 근데 진짜 넓어가지고 사실 친구를 어디서 만나야 될지도 잘 모르겠어. 일단은 내가 좀 일찍 도착해가지고 그냥 공원도 제대로 못 봤어가지고 구경을 좀 해보려고요.
이게 영상으로는 조금 덜 담기는데 진짜 끝도 없이 펼쳐져 있다 그래야 되나? 파크가? 내가 찾아본 건 아니고 그냥 세계에서 제일 큰 공원이라고 하던데 맞는 것 같아요. 아, 나 주도 가보고 싶은데 나중에 시간 되면 가보려고요.
아직은 지금 여기가 어딘지도 몰라요. 그 좀 정문 쪽? 정문 쪽 입구로 조금씩 걸어나가 보려고요.
오늘도 역시나 멍청하게 셀카봉을 안 챙겨와가지고 또 이렇게 손으로 찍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엄청 넓어요. 운동하는 사람들도 많고 월요일이라서 사람이 막 엄청 많은 것 같진 않은데 평소에 얼마나 있으려나 모르겠네. 여기 다 걸으려면 한 두 시간? 두 시간 넘게 걸린대요. 공원이 하도 넓어가지고 다 돌으려면. 운동할 때 오기는 좋을 것 같아. 뭔가 따로 코스 이런 거 내가 가고 싶은 길로 이 안에서만 돌면 되니까 가까운 데 있으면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하지만 난 나올 일이 없다는 거. 아마 오늘 구경하고 나면은 당분간 피닉스파크 올 일은 없지 않을까? 오늘 처음이니까 야무지게 즐기고 언젠가 기회 되면 다시 와보려고요. 저거 봐. 진짜 그림 같지 않아요? <laughs> 나만 그런가? 강아지 데리고 이런 평화로운 일상. 맨날 오프였으면 좋겠다. 집에서 이렇게 야무지게 놀 수 있는데, 물론 지금 바뀌지만 공원 산책이나 다니고 얼마나 행복한 인생입니까? 왜 사람 돈이 필요할까? 오, 일로 오니까 카페가 있어. 카페 찾았어. 신기하다. 무슨 비밀 통로 마냥. 응? 저긴가 봐. 와, 엄청 크다. 안에 들어왔어. 카페가 생각보다 엄청 커요. 뭐야? 완전 대형 카페였어. 하긴 공원이 크니까 이 정도는 해야 사람들 다 수용하긴 하겠다. 여긴가 봐. 와, 뭐야. 이런 공간이 있었구나. 아, 저 나무는 뭐야? 완전 이런 숨어있는 공간이 있었어. 이렇게 돼 있어. 사람이 엄청 많아. 줄 서 있나 봐. 응. 이것 봐. 피닉스파크에 진짜 사슴이 있다는데 아직 못 봤어. 이 안에서 먼저 구경하고 가야겠다. 동물 뼈인가 봐요. 위에 갤러리가 있네.
아, 뭔가 애기들 위한 공간이랑 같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거 피닉스 파크 조형도인가 보다. 이거 봐요. 지금 피닉스 파크 이렇게 넓어. 내 위치가 어딘지 모르겠어. 너무 넓어. 이거 진짜로 피닉스 파크 안에 하나씩 조형물이 있나, 있는 것 같아요. 나 하나 본 것 같아. 다른 건 잘 모르겠어. 와보길 잘한 것 같아. 친구들 만나면 또 이렇게 여유 있게 보고 할 시간이 사실 잘 없으니까 이런 혼자만의 시간 아주 좋아. 줄이 너무 길어요. 커피 한 잔만 사고 싶었는데. 음, 까비. 이렇게 메뉴가 있나 봐요. 뭐야, 양배추도 팔아. 포기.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될 것 같아서 포기했어요. 그냥 일단 친구들을 만나러 나가서 애들한테 의견을 묻는 게 낫겠어. 근데 나중에 아예 혼자, 혼자 오고 싶어요. 여유 즐기러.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 또 새롭게 간만에 여행하는 기분 든다. 완전 초반에 혼자 도착했을 때는 진짜 혼자 여행 많이 했는데, 아니, 많이? <laughs> 많이는 아니고 혼자 많이 돌아다닌 것 같은데, 근래에는 일하고 이것저것 뭐 한다고 해본 게 없는 것 같다가 오랜만에 이렇게 혼자 시간 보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대반전. 바깥에 커피만 파는 데가 따로 있었어. 와, 진짜 역시 이 사람들을 실망시키지 않는 건 나를. <laughs> 커피만 한 잔 사들고 가볼까요? 여기는 이런 컨테이너 박스가 진짜 많아요. 신기해. <laughs> 하지만 또 갈팡질팡하다가 아무것도 사지 않았다고 한다. 아, 점심을 먹어야 돼가지고 아, 뭔가 애매하네. 점심 먹을 때 어차피 여기는 다 차나 음료를 하나씩 꼭 시켜야 되니까 지금 하나 들면은 계속 손에 쥐고 다녀야 돼서 그것도 좀 싫고. 그 와중에 나 텀블러 잃어버렸어. 한국에서 챙겨온 내 텀블러.
귀여운 인어 텀블러인데. 으, 인생. 근데 진짜 심각한 건 아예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기억이 안 난다는 거야. 진짜 심각하죠. 여기 와서 기억력을 잃고 있어요. 일단은 다시 한번 이동합니다. 안녕. 와, 하늘 보이십니까? 난 여전히 걷고 있어요. 역시나 친구들이 정문 쪽으로 와가지고 나 지금 완전 끝 후문에서 정문 쪽까지 나가고 있어. 으. 아니 피닉스 파크에서 아니야. 나를 위해 지금 샌드위치를 포장하고 있다고 하니까 불만 갖지 말자. <laughs> 아니 피닉스 파크에서 만나. 그래서 나는 이 안에 spot 같은 데서 보자고 한 줄 알고 그냥 뒤에서 들어와도 되겠다 하고 혼자 여유 있게 뒤쪽에 막 카페 구경하고 <laughs> 앞에 영상 봤죠. 그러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지금 혼자 지각쟁이가 되어서 정문까지 열심히 걸어가는데 아무리 걸어도 걸어도 <laughs> 그 정문이 안 나와. 너무 멀어요. 너무 멀어. 진짜 한 중간에 다른 데 안 세고 딱 직진으로 피닉스 파크만 통과한다 하면 한 걸어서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근데 이 앞에 막 자전거 빌려주는 데도 있고 해가지고 가능하면은 그런 거 이용해서 안에 구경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긴 해. 여튼 그렇답니다. 열심히 걸어가 보겠어요. 아니 애들이랑 <laughs> 사슴 찾으러 가는 길인데 진짜 애기들 같아, 애기들. 우리 지금 무슨 산을 다 헤쳐가면서 가고 있어.
What if they tell you know that Ireland is the only country in the world that doesn't have a snake?
No, no.
It's the only park in the world, the only island without a snake.
Yeah.
아 진짜 이게 뭐야. 사슴 찾으러. 힘들어. 사슴 있어. 너무 신기해. 우와, 사슴이야, 사슴. 드디어 보러 왔어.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얘네들이 무서워서 나를 피하고 있어.
어, 그래?
<laughs> 해. 먹이는 주지 말라고 해서 못 주고 그래서 챙겨오진 않았지만 먹이 주면 안 된대요. 근데 사람들이 좀 주고 있어. 와, 진짜 신기하다. 근데 애들이 자꾸 나를 피해. 사람을 되게 안 피할 줄 알았는데. 우와, 싸운다, 싸운다. 만져도 된다는데 애들이 피해서 만질 수가 없어. 한 번, 한 번만 만져보고 싶다. 안녕. 안녕. 왜 피해? Dear beer.
아, fuck.
Every day, every time.
아씨, 바보니. It's my first time in Heineken.
In Dublin.
All the time.
어?
Oh, yeah, your sense. <gasps> Wow, your sense is good. Wow.
아, 진짜로?
That's another reason why I am in a hurry to get a second job.
It's, uh, which- Which month?
<laughs> You you said me you're not drinker. You're liar.
No, it's,
Hey, look at this.
No, yesterday.
Look at this.
It's for us. It's uh, for me. It's free. For him, free.
Japan and Hong Kong and Bangkok
Mm.
Mm.
and Yeah, I love I love it.
I like Bangkok. Fucking hangout is very nice. <laughs> Hangout.
And Dubai And Las Vegas.
Dubai. Oh, You was?
You were.
Seriously?
You were.
You were?
Are you there? Oh, sorry.
Yes, I seriously.
Oh.
But just a tr- business trip.
Oh.
I worked in Korea.
Oh.
Mm.
Oh, what is your English level?
Z one.
C one.
C one?
Yeah.
<gasps> Oh, another level.
Yeah, because it's uh, native language here. His. Maybe.
Wow, you're so good.
Yeah.
So smart.
Uh, I was studying uh, English when I was in high school and college and all that stuff.
Mm.
Mexico is beside the United States, so most of the media media that we like being in English, being in Spanish with voice actors. Okay, I don't know how what is the name of that action, but they Mexico is one of the best countries. So we have a lot of good English because we make a lot of traductions <laughs> from uh, them.
Oh.
No.
I have to say N V, yeah?
I
N Y.
M B.
N B.
N B.
M B.
I N B U.
Ha ha. Oh, shut up.
Fucking.
Ha, shut up.
Fuck.
Oh,
N B.
N B.
I've been to Paris and, and to Bangkok and, and Japan.
Wow.
Shiba.
<laughs>
<laughs>
There's a lot of party.
I I wanna visit Mexico, but I heard my friends uh, said told me and Mexico is little dangerous.
<laughs> Yeah.
<laughs>
Not good.
It is.
Right?
It's very dangerous.
Ah, really?
It's it's, it's dangerous, if you don't know the
Very dangerous country.
Because usually the people, since they are a little bit envy of everyone, of other countries, uh, they're going to try to to have advantages.
Mm. Mm.
So they're going to steal you or stuff like that. Or they're going to mock you, like yeah, like in a bad way, no?
Yeah.
Sorry.
Mm.
So now, like Mexicans are sometimes they could be an asshole. <laughs>
Mexico has a gun, a set gun?
uh, they shouldn't, but they have <laughs> they have guns.
Mm. Mm.
Yes.
Okay.
Like the deal with the United States is like they sell us guns and we sell them drugs.
Mm. Mm.
Mexico is a big place to do a lot of drugs, and that's another.
Mm. Okay.
Wow.
Something like that.
It's so
But here in Dublin, actually, if it is the capital, you know, it's just
와, 진짜 넓어. 이거 봐. 진짜 그냥 끝도 없죠. 다, 다 공원이야, 다 공원. 근데 사슴이 어디 갔는지 다 뿔뿔이 흩어졌어. 저 끝에, 끝에까지 간 것 같아. 와.
that way. You go that way.
믿으라며! You, you said me, you promise! <laughs>
It's safe.
아, 진짜 너무 킹받아. Hey, listen, listen. It's, that is true. 아!
와, 포켓볼 하러 왔어.
Yeah. Table. Only one table.
이렇게 되어 있어.
Uh, seriously? Okay, thank you very much. It's not.
뭐?
자리가 없어.
Oh, it's
Your first time?
uh, my first time.
와, 씨.
짜증나. 나 졌어. 짜증나. 결국엔 지고 가요.
Let's go.
결국 오늘도 술 먹는 엔딩.
아니 여기 애들은 왜 이렇게 파티를 좋아해? 다들 나한테 free time에 뭐 하냐고 물어봐서 그냥 집에서 잔다, 아니면 맛있는 거 해먹는다 그랬더니 너무 지루하고 재미없다고. 근데 이게 진짜 술 먹는 애들은 매일이 파티인가 봐. 아, 나는 술을 좋아하지도 않고 먹지도 않으니까 파티 아니지 나한테는. 나한테 고문 고문. 여기 되게 Irish 전통 펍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학생들도 되게 많이 오고 안에가 무슨 미로처럼 돼 있어서 아마 두 번 찾아오면은 난 못 올 것 같아. 어딘지 찾지도 못할 것 같아.
근데 좀 배고픈 것 같아. 스프라도 하나 시킬까 봐. 오늘 월세도 냈고 이 주 뒤에 월급도 들어오는데. 오늘 낮에 나와서 공원 한참 한바탕 걷고 city 와서 당구장, 당구장 처음 가봤는데 여기는 확실히 좀 구리더라. 그 이렇게 밑에 떨어져서 자동으로 한 곳으로 모이는 시스템이 안 돼 있어서 다 그 떨어뜨렸던 그 곳에서 가져와서 이렇게 배치를 해야 돼요. 근데 사람 진짜 많더라. 포케볼인데 그냥 당구도 아니고 포케볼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 아, 좀 배고픈 것 같아. 아무래도 하나 시켜야 될 것 같아요. Soup of day 어때? Deep fried Irish bread? 이게 뭘까? 여기 자리가 없어가지고 우리 두 명이라 자리를 좀 비켜줘야 될 것 같아. 이거 맛있다. Cheese and onion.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There you are. Enjoy.
예? 스프가 왔어요. 저번에 그 포트 하우스에서 먹었던 스프랑은 좀 다른 느낌? 뭔가 살짝, 어, 닭고기 스프다. 대박. 너무 좋아. Bread도 살짝 나왔어. 친구는 살찔까봐 안 먹는 거. 킹받아. 맛있어, 맛있어. 진짜 맛있어. 옥수수 콘도 들어있고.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